정신과일수록 과도한 약 사용보다는 원인에 따른 개인별 치료와 진료가 필요합니다. 진찰과 상담을 통하여 환자의 마음 깊숙이 숨어있는 병의 원인을 알아내고 그 마음을 어루만져줌으로써 마음의 상처가 치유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사십 년 전통의 풍부한 한의학 임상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다가가는 치료를 지향하는 옛날한의원은 단순히 독한 약만을 써서 당장의 증상만을 완화하는 치료를 하지 않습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우울증이 나를 집어삼키려 한다면 주제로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을 괴롭히는 여러 질병들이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무서운 병을 꼽으라면 우울증인 것 같습니다. 마음의 감기라고도 불리는 해당 질환은 그만큼 현대를 살아가는 누구에게나 발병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은 우울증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시적인 우울감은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기분입니다. 그러나 정신의학에서 말하는 우울증이란 전반적인 정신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를 우울증이라고 일컫습니다. 우울증 환자들은 주변인들에게 극도로 자신의 모습을 숨기거나 오히려 과장하여 드러내는 등 정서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자신을 심적으로 지지해줄 인간관계가 충분히 형성되어 있지 않고 의학적 치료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우울증은 더 심각한 단계로 진전될 수 있어 주의를 요합니다. 우울증에 대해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막연한 두려움과는 다르게 우울증은 제때 의학적 조치가 취해진다면 효과적으로 치료가 가능한 질환 중 하나입니다. 초기 완쾌율은 이 개월 내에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이르며 가벼운 우울증은 상담만으로도 충분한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중증도 이상의 우울증에 대해서는 약물 치료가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울증 치료라고 하면 많이들 떠올리시는 것이 바로 항우울제를 이용한 치료입니다. 그러나 항우울제는 우울감이나 초조, 긴장 등의 증세를 잠시 완화시켜주는 임시방편에 불과하여 오히려 장기 복용하였을 시 의존성, 습관성 등을 띠게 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를 잘 아는 옛날한의원은 환자의 체질별로 알맞은 한약을 적당량만 처방하여 환자의 내면에 내재된 힘을 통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 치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도 칠십육 병, 이른바 도 정신치료로서 마음을 다스려 병을 치료한다는 옛날한의원의 특별한 의료 철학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우울증 치료를 꼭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십 년 전통의 노하우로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는 옛날한의원은 우울증 환자들의 이런 어려움에 공감하며 별다른 부작용 없이 우울증을 치료할 수 있는 귀비탕이나 소간해울탕, 온담탕과 같은 약물을 처방하고 있습니다. 정신치료와 함께 이러한 약물 처방이 이루어지면 우울증이 호전되는 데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옛날한의원과 함께라면 우울증도 충분히 호전되어 이전과 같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테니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옛날한의원을 방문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강남 압구정 지역에서 사십 년 이상 한 곳에서 오랫동안 우울증뿐만 아니라 화병, 공황장애, 사회공포증, 수면장애, 조현병, 틱장애, 조울증, ADHD 등을 특화하여 진료해온 옛날한의원은 원인부터 꼼꼼히 파악하여 치료하고 있습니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옛날한의원은 괄목할 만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오 번 출구 극동빌딩 B동 칠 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이 오사사 이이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